혹시 요거 보신 분, 금액이 좀 높아요? 높아. 서울 2020 타경 105 105. 야, 외우기도 쉽다. 105 105. 야, 소재지는 서울특별시에 있는 중구에 있는 겁니다. 중구에 있는 거고 아시아미라는 건물인가 봐요. 물건 종류는 아파트형 공장. 이야, 상가 중에서도 제일 접근하기 쉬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 바로 아파트형 공장. 건물 면적은 전용평수 45.913입니다. 감정가격은 13억 5,300이고요. 최저가 한 번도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보증금은 1억 3,530만원. 자, 그럼 이럴 수 있죠. 저 1억이 없는데 어떡하죠? 아, 일단은 들어요. 그래도 우리가 중요한 거는, 자, 우리가 부동산을 공부할 때 어떤 타이밍에 들어가는지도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리고 내가 어떻게 보는지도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리고 이런 물건이 있다 그러면 나도 다음엔 어떻게 하겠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 우리는 지금 당장 하겠다도 중요하지만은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풀겠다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못하더라도 봐야 됩니다. 그리고 할 것 같으면 더 크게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802호와 803호 두 개 호수로 되어 있고요. 한 호수당 23평, 22평에 있습니다. 감정을 갔을 때에는 경계벽을 허물어 하나의 사무실로 이용 중이었던 것으로 추정되며, 지식산업센터의 경우 인접한 두 개 호의 경계벽을 허물어 하나의 사무실 등으로 이용하는 것이 일반적인 경우이므로 일시적이며 향후 건축물 대장 및 현황 등에 의해 경계벽의 복원이 용이할 것으로 판단된다. 경계벽을 세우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보니까 임대료가 총 보니까 보증금 5천에 월세 550만 원이다 라는 겁니다. 오? 550만 원이야? 아, 감정가 얼마였어? 13억 5,300. 550만 원 곱하기 12 나누기 0.0, 서울이니까 4.5%면 거래되려나? 야, 550 받는다. 그러면 14억 6천까지 가능하다. 4.5% 기준으로. 그러면 여기서 보증금 더 받죠. 플러스 보증금. 보증금 더 받아. 그러면 약 한 15억이다. 감정가 13억 5천. 야, 확실히 싸다. 싸다. 일단은 우리는 550 받으면 나쁘지 않다라는 건 나왔어요. 서울에 4.5%짜리 아파트형 공장, 오, 나쁘지 않아. 임차인 같은 경우에 권리 분석을 보니까요, 근저당이 2014년 12월 10일입니다. 그러면 2014년 12월 10일 이전으로 전입한 사람이 있느냐? 18년, 17년, 2년, 22년 아니고 20년, 19년, 2014년 12월 10일 이전에 임차인 없다. 이후에 임차인만 있다. 그렇기 때문에 모두 말소 기준 권리 이후에 임차인이기 때문에 인도명령 대상이다. 오케이. 오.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 하나, 해당 호실은 관리비 체납으로 3월 24일부터 단전이다. 공실이다. 관리비 엄청나게 밀려있다. 관리비 체크 꼭 하셔라. 자, 위치 서울특별시 중구 초동 42라는 거고, 이야, 위치가 깡패구만. 을지로에서 걸어오고 걸어오고 충무로에서 걸어오고 없는 게 없구만. 거리 엄청나게 가깝다. 그리고 여기가 보면은 중구의 인세단지예요. 인세단지. 인세단지 중에서도 여기가 위치적으로도 그렇고 생긴 것도 그렇고 제일 좋은 곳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때문에 위치 나쁘지 않아, 층수 나쁘지 않아, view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좋아. 그러면 우리가 중요한 건 뭐죠? 자, 이뻐 보여, 잘생겨 보여. 그러면 우리는 뭐가 중요하다? 여기에 이 상가를, 이 아파트형 공장을 낙찰을 받아서 수익이 될 수 있는지 없는지, 이게 제일 중요하다 그랬죠. 부동산을 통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내가 여기에 돈 넣었을 때 돈 벌 수 있어 없어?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이쁜 무슨 상관이고 못생긴 무슨 상관이야. 자, 그럼 봅니다. 여기가 무슨 동이냐 하니까 중구 초동이죠. 자, 중구 초동 검색 상가 지식산업센터 불 들어왔다. 왔어. 두근두근합니다. 두근두근. 일단 먼저 월세. 월세는 없네. 아까 매매 있었는데 매매 찍어볼까요? 매매 6층 2층. 두 개 나왔네요. 두 개 나왔다. 6층부터 찍어봅니다. 6층 11억짜리가. 32.24평인데 얼마다? 11억이다. 와우. 32.72평인데 11억이다. 아까 근데 우리 몇 평이었죠? 아까 우리 몇 평이었어요? 45평, 46평 되잖아요. 오? 뭐야? 보니까 31평, 실평수 31평인데 월세가 적혀 있습니다. 자, 또 하나 팁이에요. 네이버 부동산 볼 때 월세가 안 나와 있어. 그러면 매매를 클릭합니다. 매매를 클릭하면은 이 가격이 나와 있고 지금 여기에 현 보증금과 월세가 얼마인지 이렇게 기재되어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우리는 오, 이것만큼 정확하게 없겠죠. 이것만큼 정확하게 없는 거예요. 매매를 놔둔 거잖아요. 세팅을 해서 매각을 하는 거잖아요. 좋았어. 얼마다? 400만원 나누기 31평, 평당 12만 9천원. 오케이. 12만 9천원 왔어. 12만 9천원 곱하기 45, 46평 얼마죠? 590? 이야, 너무 잘 봤는데 갑자기? 잠시만요. 너무 잘 봤는데? 아, 여기는 좀 비싸다. 이게 또 하나 팁이 있는데, 여기 있잖아요. 소재지를 찍어봐. 찍었을 때 여기는 가까운 데 있어야 돼. 그래 잘 보는 곳이야. 그런데 딱 찍었더니 강남구 삼성동이래. 분명히 중구인데. 그러면 이런 데다가 딱 해놓은 거는 어떻게 보면은 빌딩 같은 경우에는 크게 문제 없는데, 이제 저런 일반 상가 같은 경우에는 중개법인에서 올려놨다 그러면 좀 비싸다라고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비싸다. 왜? 여기 부동산 많을 텐데.
많을 텐데 비싸다. 일단 요거는 맞는 거고 매매 가격은 한 요 정도 되는 거다. 여기도 똑같네요. 31평에 400인 거고 여기는 36평에 400이에요. 수익률 4.4%. 오! 맞네요. 제가 아까 전에 얘기했죠. 4.5% 정도에 매각될 것 같다고. 아파트형 공장. 아파트형 공장. 제가 아파트형 공장은 10년 전부터 파고 있었어요. 10년 전에 구로가 평당 450만 원 할 때부터 제가 거기를 쓸고 다녔습니다. 쓸고 다녔어. 그래서 그때 당시에 있잖아요. 제가 거기 하이엔드 사장 그러잖아요. 젊은 하이엔드 사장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 부동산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 정도로 제가 손품 발품을 그렇게 많이 팔았어요. 그 어려운 거를 누가 했냐? 제가 한 거죠. 예. 다르게 말한다 하면은 얼마나 나댔단 말이에요. 얼마나 들쑤시지 않았던 거예요. 철판 깔고 좋은 거 주세요. 좋은 거 주세요. 맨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잘 알아요. 지금 아파트 공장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해서 제가 그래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아파트 공장 같은 경우에는 뭐 4% 아래도 많고요. 저기 성수 가고 문정동 간다 그러면 거의 뭐 갭투자식으로 들어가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갭투자식으로 들어가는 거는 선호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요즘에 여러분 보니까는 수익률 포기하고 갭투자로 들어가더라고요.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에 4% 나온다? 그럼 나쁘지 않다. 왜냐? 아파트 공장은 임대료 넣는 데가 쉽지 않거든요. 아파트형 공장은요, 아파트랑 똑같아요. 그래서 임대료가 정해져 있습니다. 거의 임대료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봤을 때에도 크게 차이 나지 않는 거예요. 36평과 30평, 31평이죠. 5평 차이 나지만 임대료 거의 비슷하죠. 매매가가 좀 더 비싸네요. 5평 넓으니까. 여기도 보니까 얼마냐 했을 때 400만원 나누기 36평 하니까 11만원이다. 그죠? 그리고 한 4.4에서 4.5% 정도 매각될 것 같다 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정리 한번 해볼까요? 제일 중요한 거, 우리가 상가에서 제일 중요한 건 무엇이냐 라는 거는 평당 임대료죠. 한 11만원 정도 되는 것 같다. 많게는 좀 더 받을 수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임대인이 임대를 해줬을 때에는 좀 더 받을 수 있는 거고요. 임대를 좀 안 해줬다 그러면 좀 덜 받는 건데, 그런데 여기서 하나 중요한 것은 아파트 공장 같은 경우에는 좀 낡았다 그러면 이 임차에 들어오는 사람이 공장이 아니고 사무실이다 그러면 기본적인 임대를 해줘야 됩니다. 칸막이 공사 해주거든요. 제가 할 때만 하더라도 한 칸에 한 2,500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어느 정도 될지. 그러니까 물론 그거는 그 사이즈마다 다르고 평형대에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따로 견적을 받아보셔야 됩니다. 자, 몇 평이냐? 45평이다. 그러면 45평 곱하기 10만원 얼마죠? 한 500만원 하네요. 500만원. 그러니까 월세는 500만원이다. 자, 그러면 보증금은 얼마냐? 보증금 넌 어디냐? 넌 누구냐? 보증금 넌 얼마냐?
아파트형 공장은 월세의 10배다. 공식 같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보증금은 5천만 원이다. 저 진짜 너무 잘 알지 않나요? 자, 그러면 보증금 5천에 월세 500만 원이다. 나옵니다. 아까 몇 프로에 거래된다? 4.5% 정도에 서울 아파트형 공장, 서울 중구 아파트형 공장 수익률 한 4.5%에는 거래될 것 같다. 그러면 매도 가격은 얼마냐 했더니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곱하기 0, 12 나누기 0.045는 얼마다? 13억 3천이다. 여기에 플러스 보증금 5천만 원 한다 하면 얼마다? 13억 8천이다. 그쵸? 자, 깔끔합니다. 깔끔해요. 월세 500 받는다. 그럼 4.5%에 거래가 가능할 것 같고, 매매 가격은 13억 8천이다 하면은 지금 이 가격에 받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 가격보다는 떨어진 가격에 받아야 된다. 그리고 내가 매각 가능한 가격이 얼마다? 13억 8천 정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 명도도 해야 되고 또 뭘 봐야 된다? 관리비 체크해야 된다. 관리비 체크해야 된다. 그럼 이거에 대한 플러스 비용 있다 없다? 있다. 물론 내가 갔더니 550 받을 것 같아 하면 좀 달라진다. 그런데 그게 아니고 임장을 갔더니 500이 맞는 것 같아 라면은 이 가격보다 떨어진 가격에 낙찰받아야 된다 라는 것이고, 자, 대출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100%에 낙찰받는다 그러면 감정가의 80% 정도 나올 수 있을 것 같다. 물론 소득이 좀 있으신 분이어야 된다. 왜? 10억이 넘어갔기 때문에 그런 거고, 한 번 떨어졌어 그러면 그래도 한 80에서 85% 정도 나오지 않을까? 그럼 80에서 85% 정도 나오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트윙클랜님, 수익률 어떻게 하냐고요? 많이 다시 아니시 많아요. 그래서 요거는 저 같은 경우에는 유찰돼서 들어갈 것이고, 매각되는 가격은 13억 8천 정도를 보고 갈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유찰됐을 때 내가 어느 정도의 얼마의 수익을 볼 건지에 대해서 고민해 본 다음에 내가 넣고 싶은 금액, 내가 먹고 싶은 금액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는 내가 낙찰을 받고 관리비 내, 취등록세 내, 그쵸? 그리고 명도비도 내야 돼, 줘야 될 것 같아, 인테리어 해야 돼, 이 기타 등등 등등 다 낸 다음에 또 수익이 난다 하면은 고. 그게 아니면 저렴이. 알겠죠? 저렴이로 입찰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야기 드리는 거는 참고만 할 뿐이고, 아, 족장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부분은 저 개인적으로는 임장 한번 가셔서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딱 그 정도입니다.